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 영상 찍을 제품은 햄버거야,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인데 모, 모스버거 알지? 모스버거. 짠. 모스, 모스버거 알지? 모스버거. 이게 우리 동네에 잠실, 잠실 새내역 쪽에 새로 생겼어, 매장이. 그래가지고 가장 싼 거, 가장 싼 거. 가장 싼 거, 저기. 가장 싼 거 이게 뭐냐면은 이, 이천사백, 이천사백 원짜리 클래식 치즈버거야. 가장 싼 거. 모스버거에서 가장 싼 거, 이, 이천사백 원짜리 클래식 치즈버거인데 다, 단품으로 샀어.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여기 영어로 치즈라고 써있어. 영어로 치즈라고 써있어. 치즈, 치즈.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가, 가장 싼 거, 가장 싼 거. 짠. 치즈버거, 치즈버거. 뭐, 뭐, 클래식 치즈버거. 참고로, 그냥 치즈버거는 좀 비싸고, 이거 이천사백 원짜리 싼 거는 클래식 치즈버거야. 클래식 치즈버거. 이천사백 원. 클래식 치즈버거. 아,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일단은 저기, 그냥 뭐 이렇게 들어있어. 안에 뭐 이렇게 갈, 갈색 소, 갈색 소스 들어있고, 치즈, 치즈 녹았어. 치즈 녹았는데, 아무튼 치즈 노, 녹은 치즈가 들어있고, 뭐 패티 들어있고 이래. 뭐 양, 양, 양배추 들어있고, 양상추, 양상추 들어있고 이래. 그냥 이래. 속이 이래. 아무튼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천사백 원 가장 싼 거, 가장 싼 거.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우리 친, 우리 친구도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도 한 입. 아이고, 우리 친구도 맛있게 잘 먹네. 아이고, 우리 친구 맛있게 잘 먹네. 음. 음, 음료수랑 같이 먹게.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짠. 롯데마트에서, 롯데마트에서 삼백, 삼백삼십 원에 파는 초이스엘 콜라, 초이스엘. 롯데마트 초이스엘 콜라고, 용량이 백, 백구십 밀리리터인데, 용량이 백구십 밀리리터인데, 가격이 삼백삼, 삼백삼십 원이에요. 삼백삼십 원. 삼백삼십 원. 그럼 이거 모스, 이거 클래식 치즈버거 이천사백 원, 초이스엘 콜라 삼백삼십 원. 아무튼 이거를 한번 여기 용량, 용량이 백구십 밀리리터인데 어느 정도인지 한번 컵에다 한번 따라 볼게. 이거 백구십 밀리리터인데 용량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컵에다, 컵에다 따라, 따라 볼게. 컵에다, 컵에 따라 볼게. 백구십 밀리리터, 백구십 밀리리터.
아, 이거 지금 처음에 이만큼 찼다가 거품, 거품이 빠지면서 줄어들었어. 아, 아. 이게, 이게 삼백, 이게 삼백삼십 원어치 콜라야. 삼백삼십 원어치 콜라. 롯데마트에서 삼백삼십 원에 파는 초이스엘 콜라. 백구십 밀리리터. 아, 아까 처음에 이만큼, 이만큼 찼는데 거품이 빠져갖고 줄어들었어. 아. 아무튼 이거랑 이거 햄버거랑 먹어, 먹어볼게. 모스버거, 모스버거. 음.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모스버거 먹어본 사람. 모스버거 먹어본 사람 손. 모스버거 먹어본 사람 손. 아, 모스버거 먹어본 사람이 우리 친구들 두, 두 명 있네, 두 명 알고. 음, 모스버거. 가장 싼 거. 이천사백 원짜리 클래식 치즈버거, 클래식 치즈버거. 음. 나중에, 나중에 비싼 거 한번 먹어, 비싼 거 한번 먹어봐야지. 이거 가장 싼 거 이천사백 원짜리. 음. 콜라, 콜라. 초이스엘 콜라고, 롯데마트 삼백삼십 원짜리인데, 펩시콜라나 코카콜라랑 맛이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펩시콜라랑, 펩시콜라나 코카콜라랑 맛이 거의 똑같아, 진짜로. 음. 아, 오랜만에 햄버거를 콜라랑 같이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맨날 콜라가 없으니까 햄버거만 먹었잖아. 근데 다행히 콜라랑 같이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니, 치즈가 다 녹았어. 치즈가 다 녹았어. 아, 녹았어. 우리 친구들 콜라, 우리 친구들 콜라 한 모금 마실래? 우리 친구들 콜라 한 모금 마셔. 우리 친구들 콜라 한 모금 마시고. 콜라 마시니까 맛있지, 맛있지. 펩시콜라나 코카콜라랑 맛, 맛 차이가 없지. 맛 차이가 없지. 아무튼 나 이제 이거 먹고 영상 마칠게. 이거 먹고 영상 마칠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